선미 씨는 말하고 싶은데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아까 얘기 못했잖아요. 언제가 그렇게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연습할 때 제가 되게 많이 뒤처졌었어요.
연습할 때? 어,
뭐 집도 지방이라서 많이 연습도 못하러 오고.
아,
그런데 그러니까 비교를 되게 많이 당한 거예요.
아,
막 되게 언니들보다 뒤처지고 그래서
진짜 힘들었나 보다. 어떡해. 그래가지고 그때 좀 속상하면서 힘들었어요?
아니 그냥 되게 연습하는데 안 느니까.
안 느니까 자기 자신한테도 화가 나고. 아, 어떡해.
마.
어. <laughs>
야, 뭐하냐. 선미 언니가 너무 머리 놀렸나 보다. 야, 얼굴은 네가 여기서 제일 이뻐. 응?
맞아요. 인정합니다.
얼굴은 네가 가장 많이 벗고 네가 말이 가장 많어.
우리 선미 얼굴이 너무 예뻐요.
야, 누가 봐도 넌 나이 들어 보여. 너는 딱 한 달밖에 안 돼 보여. 응?